비싼 돈을 주고 마사지 샵을 가니 뭘 하니. 그나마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팩인데 그거마저도 우리가 열심히 안 하잖아.
그래.
귀차니즘을 위한 팩. 자,
너무 귀찮아.
예쁘다. 예쁘다.
짜자잔! 요게 바로 그 잠자는 시간을 이용해 팩을 할 수 있는 슬리핑 팩이라는 거예요.
와, 나 이거 하니까 지금 딱 생각 들었어.
어떤 거?
잠자면서 백설공주가 이거 바르고 자가지고 다음날 얼굴 하얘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
어떤 공주는 잠은 자요.
그래, 잠은 많이
예.
잠자요.
주무시니까.
잠은 다 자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아.
근데 자면서 팩하는 건 좀 위험해.
왜?
왜?
발라놓고 이 국물 질질 새. 옷 다 젖어.
아.
자다 보면 베개 다 묻어.
그래서 나오는 거지. 이거 잠잘 때 흘러내리고 그런 염려가 없는 팩이에요. 이거 씻을 필요가 없는 거야.
안 씻어?
안 씻지?
아니, 그럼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세수만 하면 끝나는 거겠네?
해보자.
그렇지.
한번 일단 발라봐야지, 우리가.
자.
무조건 해봐야지 알지 뭐. 백날 얘기를 들어봐야. 어? 그래 돼?
백문이 불여일견.
아따, 너 공부 열심히 했다.
아, 요즘 공부하고 있어요.
자, 브러쉬로 마사지를 하듯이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 드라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자, 광대뼈. 자, 광대뼈.
광대뼈.
강대표?
코. 코 바른 다음에 인중. 그 다음에 턱.
오.
우와. 눈두덩이, 그리고 마지막에 이마.
근데 이게 진짜 팩이란 느낌보다 수분크림이나 로션 바른 그런 느낌? 왜 안 흘러내린다라는 거를 이제 발라보니까 알 것 같아. 뭔가 여기에 착 달라붙은 느낌이야.
흐르는 게 없네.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사실 이게 우리가 손으로 바르다 보면은 양 조절이 안 돼가지고 좀 많이 바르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
손에서 버리는 게 많잖아.
그치. 근데 이제 브러쉬로 바르다 보니까 되게 얇게 펴발라져.
이 브러쉬가 또 너무 부드러워서 콧잔등까지 부드럽게 발려.
좋네, 이거.
스며들게 해야 되는 건가, 이거 그러면 이제?
아니 근데 잠잘 때 향도 중요하잖아.
응.
약간 라벤더 향 이런 거 틀어놓은 것처럼 은은하게 장미향이 나니까 잠도 잘 올 것 같아.
네. 이게 진짜 이 소녀소녀한 향이 확 오면서, 응.
아. 근데 좋은 게 엄청나게 들어있는데 뭐가?
동백 오일, 흑삼.
동백오일 들어있고 흑삼 추출물이 있고 로즈 워터?
오.
라놀린?
동백 오일은 피부의 결을 좋게 해줘.
잠깐만, 잠깐만.
그래가지고 또 피부에 트러블 있는 사람들이 막 바르면은 그 트러블이 가라앉고 꾸준히 바르면 윤기가 장난이 아니래.
자, 그리고 여기 흑삼이라는 건 또 처음 들어봤잖아.
그거 계속 바를 거야.
우리가 홍삼, 산삼, 인삼을 들어봤는데 흑삼인데 흑삼이 인삼을 9번 쪄서 발효를 시킨 건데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항산화 효과가 좋거든.
나는 그거 한 번도 발라본 적 없어.
이게 40배 정도가 돼가지고 피부 노화 방지, 면역력 증강, 그 엄청난 물질인 거지 이게.
노화 방지만 해도.
이게 지금 여기 들어있다는 거야 지금. 그거를 지금 바르고 주무시는 거예요,
역시
그럼 뭐 피부에 얼마나 좋겠어.
선생님들.
흙이 들어가는 건 좋아.
그러니까.
흑돼지.
아이고.
어?
와, 진짜.
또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뒷부분을 이용해서 얼굴 지압점을 꾹꾹 눌러주면은 이 경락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아.
자, 눈가에 주름을 방지해줍니다.
헉? 주름, 어머머머, 나 진짜 필요해.
눈가에 주름. 그리고 이 코하고 이 광대 바로 밑에 여기 눌러주세요. 볼 처짐. 이게 노화 때문에 볼이 처지잖아요. 나중에 그럼 욕심보처럼 보여요. 국주 봐. 지금 벌써 욕심.
아니, 한가득 났네.
놀부처럼. 지금 봐. 놀부 완전 놀부. 요즘 또 피로, 주름 예방, 턱.
주름 예방, 주름.
자, 입술 바로 밑에. 이렇게 해서 자면은 다음날 피부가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아니 근데 우리 발라봤는데 어때?
너무 세게 나와. 붙여놓고 잠들어도 그걸 떼야 되네, 20분 있다가.
그치?
그것도 괜찮거든, 솔직히. 근데 지금 그냥 발라놓고 바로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해결해도 되니까 너무 좋아.
응.
나는 이거에서 제일 좋았던 건 이 브러쉬까지 너무 좋았어.
그렇지.
브러쉬가 너무 부드러워서 계속 하고 싶어.
그러니까 계속 발라도 그 자극이 없어. 그리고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선물용으로 너무 좋아.
선물로.
약간 센스 없는 여자들 막 친구한테 선물해야 되는데 뭐 못할 때 하면은 좋지.
이거 좋네 이거.
좋습니다.
네.
이번에.